명예기사 페이몬, 좋은 소식이 있어. 우리한테 새로운 도우미가 생길 예정이야. 자선 판매에 대해 알게 된 사장님 두 분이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왔어. 수익도 기부하시겠대.
뭐? 기부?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자금이 모일수록 도움을 받는 사람도 늘어나잖아. 나랑 폴린 씨는 그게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이번 와인 축제는 왕년보다 손님이 많아서 우리의 예상 매출도 진작에 달성했어. 자선 활동인데 너희만 고생하게 할 순 없지. 우리도 힘닿는 데까지 최대한 도울 테니까 부담 갖지 마.
으, 어쩐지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laughs> 그럼 가게 이름을 바꿔야겠네. 지금부턴 서풍 슝슝 자선연맹이라고 부르자. 다 같이 최선을 다해 이번 자선 판매 행사를 잘 운영해보자. 서풍 슝슝 자선연맹의 특색 먹거리, 일용품, 그리고 예쁜 꽃도 있으니까 와서 한번 둘러봐. 어? 저기 봐! 알베도가 왔어!
안녕?
알베도는 어떤 물건을 사러 온 거야?
<laughs> 특별히 필요한 건 없어. 너희가 기사단의 가게를 관리하게 됐다는 소식을 듣고 온 거야. 마침 데마라오스와 함께한 연구에 진전이 있어서 완성품을 조금 가져왔어. 자선 판매 행사의 후원이라고 생각해줘.
후원하러 특별히 찾아온 거구나. 감동했어. 병에 들어있는 게 뭔지 어디 한번 확인해볼까?
특효 숙취 해소제야. 취한 사람이 먹으면 금방 정신을 차리고 두통도 완화할 수 있어. 필요한 사람들한테 무료로 증정해줘. 증정품이 있다면 더욱 많은 관심을 끌 수 있을 거야.
우와, 되게 유용한 물건이잖아. 엄청 고생해서 만든 거지?
응? 너무 간만에 실력 발휘를 한 건가? 예전에 나라면 이런 연구에 관심 없었을 거야. 하지만 연금술의 산물 덕에 사람들의 생활이 더 편해지는 건 좋은 일이지.
응, 취한 경험은 아직 없지만 대충 상상은 가. 좋은 술을 마시자마자 발이 미끄러져서 호수에 빠지거나 돌부리에 걸려 넘어진다면 좋았던 기분도 분명 사라지고 말 거야.
맞아! 알베도, 먹을 거 좀 가져가서 클레랑 나눠 먹어. 우리가 쏘는 거야.
좋아, 그럼 사양 안 할게. 너희 장사 소환이 이렇게 뛰어날 줄은 몰랐네. 가게 전략을 정말 잘 잡은 것 같아. 축제 분위기에도 어울리고 업무 분담도 너희한테 딱 맞아. 다른 기사 단원이 담당했다면 잡화 같은 거나 팔았겠지.
우와! 알베도한테 칭찬받으니까 숙취 해소제를 마신 것처럼 상쾌한 기분이 들어. 왜? 그러고 보니 알베도는 자선 판매 행사에 대해 엄청 잘 알고 있네?
음, 기사단은 예전에도 자선 판매 행사에 판매할 잡화를 모집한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풍경화를 열 점 정도 제공했었어.
알베도의 그림이라면 분명 엄청 비쌀 거야.
페이몬은 상인들과 같은 생각이네. 다들 내 화법이 희소해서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나 봐. 작품이 고가에 팔린 건 사실이야. 게다가 내 스케치들도 제법 비싼 값에 경매돼서 앨리스 씨가 뭔가를 깨달은 것 같았어. 앨리스 씨는 그녀만의 특별한 루트로 내 작품에 인증을 신청했어. 저작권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 나중에 많은 화가들이 내 풍경화를 모방하게 됐고 그 그림들은 몬드성의 흔한 장식품이 됐어. 앨리스 씨의 저작권 규정에 따르면 화가들이 이런 종류의 풍경화를 판매할 때마다 일정 비율의 저작권료를 내게 지불해야 해. 모라를 버는 건 내 목표가 아니라서 저작권료는 기사단의 관리를 전적으로 위임했지. 음, 그 모라로 앨리스 씨가 파괴한 기물을 수리하는 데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 나중에 기사단이 그 자금을 자선 사업에 사용한다고 들었어.
역시 알베도답다라고 해야 하나.
그런 의도는 아니었지만 뜻밖의 수확을 거두다 보니까 천천히 적응하게 됐지. 물론 기꺼이 경험을 전수해줄게. 하지만 음, 연습을 많이 해야 해. 이만 공방으로 가봐야겠어. 장사가 잘 되길 바랄게.
알베도, 후원 고마워. 알베도의 연구도 잘 되길 바랄게. 나중에 한가할 때 다시 놀러와.